재울 필요 없어요. 바로 볶아 먹는 제육볶음 할머니도 쉽게 만들었어요.
대파 일 대.
먹기 좋게 썰고 마늘 칠 알 툭툭 썰어주세요. 돼지앞다리살 육백 핏물 제거한 고기는 먹기 좋게 썰어주고 소금 이 꼬집 후추 약간 감자 전분 공 점 오 티 넣어 버무려줍니다. 중불에 놓고 골고루 뒤집어가며 노릇하게 구워주세요. 고기 자체에서 기름이 나오기 때문에 눌러붙거나 탈 일은 없어요. 고기를 도넛 모양으로 팬 중앙을 비워주세요. 고추장 삼 큰술 넣어 약불에 고추장만 먼저 볶아 섞어줍니다. 간장 이 티 한번 끓이듯 가장자리에 부어줍니다. 썰어둔 파 마늘 넣고 설탕 삼 티 넣고 볶아줍니다. 간은 취향에 맞게 맞추세요. 쉽고 간단하고 맛있어요. 불 켜고 참기름 살짝 깨도 으깨어 넣어주면 완성. 재울 필요 없는 제육볶음 편스토랑 배우 김강우님 레시피 감사합니다. 오늘은 재울 필요 없는 제육볶음 어떠세요?